안녕하세요. 발전기 개발자 박재순입니다. 역발상 발전기. 저번에 영상에 약간의 좀 빠진 거, 설명이 빠진 것 같아갖고 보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계자극, 권선 코일, 이 권선 코일하고 계자극하고, 이 계자극이 제 발전기는 이 권선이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계자극하고 권선 사이 이 각도에 따라, 이 위치 각도에 따라 전기 양이 달라집니다. 많고 적고 합니다. 이 위치를 잘 하면은 전기 효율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 있고, 제가 발전기 한 것, 지금 제 발전기는 DC를 공급합니다. 지금 철심은 어디 쪽에서 구했냐? 이것이 220V 1400A, 1500A 이상 된 철심입니다. 그 전기는 엄청난 잘 세겠죠. 그런데 제가 이 동영상, 영상 올린 것은 지금 여기다가 그렇게 전기 못 올립니다. 그 여건이 못 올리게 돼 있었고, DC 20V 2A에서 3A 전기. 이 자력은 얼마나 나냐? 바늘을 이렇게 대면 안 붙고 떨어질 정도로 약합니다. 지금 연구하고 있는 실험하는 과정이 영약해갖고 이런 제가 원하는 철심이 구하지 못해갖고 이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그런 약한 자력에서 나오는 전기입니다. 전기 실험한 영상 여러 가지 올렸는데 다 그런 구조고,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든 철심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자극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줄로 다 연결되죠.
그래갖고 이 고정되었고 이 권선 코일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전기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권선은 6극짜리, 이 권선은 2극짜리. 2극짜리가 훨씬 전기가 약합니다. 6극짜리가 전기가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실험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철심을 하면 발전기가 너무 무겁잖아요. 무거운데 제가 앞으로 제 발전기는 이런 철심이 없습니다. 코일만, 권선 코일하고 계자거 코일, 철심 필요 없이, 무거운 철심 필요 없이 코일만 이렇게 코일하고 코일하고 코일이 이렇게 구성만 되어 있으면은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발전기가 얼마나 가볍고 실용적이고 적고 가볍겠어요. 그리고 단 또 이건 지금 우리는 이렇게 동그래야, 발전기는 동그래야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발전기는 이렇게 동그랗지 않아도 이렇게 자동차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고, 세모로도 만들 수 있고, 네모로 만들 수 있고, 벽, 집같이 모양, 집같이 벽, 그러니까 벽같이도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위치에 따라, 용도에 따라 그 형태에 맞춰서 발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 구리철을 쓴데 더 효율적이고 한 것은 금, 음, 철심을 구리를 쓰면은, 사용하면은 엄청난 효과를, 그러니까 전기 효율이 좋습니다. 좋을 겁니다. 그런 식이고, 이 발전기 우리가 이제 영상이 보고 발전기 효율을 얘기하는데, 지금 발전기가 제가 이것도 정밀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발전기나 뭐 보면은 이렇게 여러 철심이 이렇게 돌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전기를 넣어주면은 바로 코일이 탑니다. 냉각을 공기 냉각이나 뭐 그렇게 모드에서 안 하면 바로 그냥 한 10초, 20초이면 코일에 연기가 납니다. 열이 나고 탑니다. 근데 제 발전기 지금 실험한 거, 이런 발전기들은 지금 전기를 DC 20V 꼽아놓고 하루 있어도 밍밍합니다. 그 정도 이제 이쪽으로 전문가 제가 설명을 들으면 이해할 수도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만큼 전기가 밸런스가 안 맞은 상태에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전기를 넣어놓고 어디 갔다 와도 불이 나야 된대. 불이 안 나오고 그만큼 전기가 약하니까 밍밍하게 조금 따끈하게만 하고 있지 전혀 안 탄 것이 아니고 그런 여건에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발전기나 모터들은 효율이 좋게 하려면은 그만큼 효율 좋게 하려면 전압에 그 코일에 맞게 올려줘야 됩니다. 올리려면 그 냉각은 또 뭐 수냉 냉각도 있고 공기 냉각도 있는데 강제식으로 있는데 그것은 지금 해야 되는데 그 여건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구성들이 다 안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실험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전기가 양이 적다, 등치에 비해나 뭐 실험하는 것보다 적다 하고 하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 지금 여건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발전기 설명을 제가 하고자 한 것은 했는데 지금 이 발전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앞으로 연구하시고 지금 계속 연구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이런 이론이 있다. 학계에서나 뭐 공대 같은 서울공대나 카이스트 같은 데서 이런 연구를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그 앞으로 이것이 좋은 발전, 인류에 아마 도움될 발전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발전기는 사용해야 될 겁니다.
뭐 환경 에너지나 뭐나 한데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빠르게 습득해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